메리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특별시 왔습니다. <laughs> 크리스마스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정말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모습을 기념하는 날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본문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가르쳐주고 확인시켜주는 본문입니다. 그래서 참 의미가 있는데요. 또 저는 지금 이 시기가 우리 큰아들이 지금 면접을 앞두고 있거든요. 토요일이면 이제 입학 면접을 봐야 되는데 얼마나 떨리고 두렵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저께 전화했더라고요. 되게 두려운 마음이 자꾸 생기고 자기가 최선을 다 발휘하지 못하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답이 어디 있겠어요. 네, 하나님한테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얘기 했어요. 그 두려움을 퍼내고 그 자리에 하나님을 채워라. <laughs> 그거 말고는 답이 없잖아요. 제가 말은 그렇게 했지만 얼마나 힘든지 알기 때문에, 상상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안쓰러운 마음도 들었어요. 또 한편으로는 이제는 진짜 세상으로 가는구나, 나가는구나, 나의 이제 진정한 동역자가 돼서 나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니까요. 되게 대견하기도 하고요. <laughs> 하여튼 그런 마음으로 제가 하나님한테 간절히 기도했거든요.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 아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배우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고 잠이 들었는데 오늘 아침 본문이 딱 그 내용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어떤 존재인지, 나는 너희에게 어떤 존재인지 관계를 가르쳐 주시고 구원하신다는 확신을 주시는 거거든요. 참 신기했어요. 결국 인생을 살아가는 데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과 나의 관계예요. 나를 지으신 분에게 나는 어떤 존재인지, 나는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하는지를 물어보면 답이 있는 거죠. <laughs> 그리고 그 어떤 아픔도 해석이 되면서 치유되고 일어설 수 있는 건 거예요. 지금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가지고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너희는 어떤 존재이고 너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나는 그 일을 꼭 행할 거야. 영원하고 변치 않는 구원의 약속을 해주시는 거거든요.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볼까요? 자, 1절. 의를 따르며 여호와를 찾아 구하는 너희는 내게 들을지어다. 너희를 떠낸 반석과 너희를 파낸 우묵한 구덩이를 생각하여 보라. 자, 의를 따르며 하나님의 구원을 갈망하는 주의 백성들을 얘기하는 건 거죠. 근데 그들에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 마음은 반석을 떠낸 우묵한 구덩이 같다는 건 거예요. 그 구덩이가 그 파여낸 그 반석을 잊을 수가 없잖아요. 마치 젖먹이 엄마가 젖먹이를 잊을 수 없는 것 같이 나는 너희를 한 번도 잊은 적이 없고 절대로 잊지 못한다, 이 얘기죠. 자, 2절. 너희의 조상 아브라함과 너희를 낳은 사라를 생각하여 보라. 아브라함이 혼자 있을 때에 내가 그를 부르고 그에게 복을 주어 창성하게 하였느니라.
네, 사람들은 지금 뭐라고 투덜대냐면요. 지금 우리가 지금 이렇게 다 흩어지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왔는데 뭐 다시 나라가 되겠냐, 우리가 뭐 큰 민족이 되겠냐, 어떻게 구원을 받겠냐, 이 얘기를 하는 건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역사적인 사실을 들어서 증거를 딱 대시는 거예요. 니네 아브라함과 사라 기억하지. 그들은 어떤 민족도 아니고 진짜 자식조차도 없었던 정말 혈혈단신이었는데 그들을 사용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라는 창대한 민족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런 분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회복시키지 못하겠냐, 이 얘기신 거죠. 그러면서 3절도 얘기하십니다. 나 여호와가 시온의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여 그 사막을 에덴 같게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하였나니 그 가운데에 기뻐함과 즐거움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가 있으리라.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 때 이전 창조 때 에덴 동산부터 얘기를 시작하시는 건 거예요. 지금 사막같이 황폐해졌다고 할지라도 그 에덴을 지으신 분이 그곳을 에덴같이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거죠. 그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이 되게 하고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함과 기쁨의 소리가 막 그냥 넘쳐나는 그런 회복된 에덴이 될 것이다, 이 얘기를 하십니다. 자, 4절 볼게요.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백성이여 내게 주의하라. 내 나라여 내게 귀를 기울이라. 이는 율법이 내게서부터 나갈 것임이라. 내가 내 공의를 만민의 빛으로 세우리라. 하나님께서 그들의 관계를 다시 얘기하시죠. 내 백성, 예, 내 나라, 그냥 뭐 멀리 있는 어떤 나라가 아니라 내 백성, 내가 구속한 백성, 나와 언약을 맺은 내 나라라는 겁니다. 그들에게 들으라는 거죠. 율법이 시온에서부터, 나에게서부터 나갈 것이고 공의가 만민의 빛으로 비치게 되는 그날이 분명히 온다는 겁니다. 자, 5절. 내 공의가 가깝고 내 구원이 나갔은즉 내 팔이 만민을 심판하리니 섬들이 나를 앙망하여 내 팔에 의지하리라. 너희는 하늘로 눈을 들며 그 아래의 땅을 살피라. 하늘이 연기같이 사라지고 땅이 옷같이 헤어지며 거기에 사는 자들이 하루살이같이 죽으려니와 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나의 공의는 폐하여지지 아니하리라. 그 공의와 구원이 가까웠다는 거죠. 심판의 날이 가까웠다는 거죠. 반드시 하나님의 구원이 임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두려워하고 있는 바벨론의 권력, 우리가 두려워하고 있는 세상과 뭐 어떤 파워, 그런 것들은 다 연기같이 사라질 것들이고 하루살이같이 죽을 것들이고 옷같이 헤어지는 것들이지만 하나님의 구원은 영원히 있고 하나님의 공의는 폐하지 않을 것이라는 거죠.
자, 7절. 의를 아는 자들아, 마음에 내 율법이 있는 백성들아, 너희는 내게 듣고 그들의 비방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의 비방에 놀라지 말라. 8절. 옷같이 좀이 그들을 먹을 것이며 양털같이 좀벌레가 그들을 먹을 것이나 나의 공의는 영원히 있겠고 나의 구원은 세세에 미치리라. 네, 하나님의 구원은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가 있는 자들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자들아 들으라는 거죠. 그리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건 거예요. 그들이 하는 거는 옷이 좀 먹는 것 같이 또 양털에 좀벌레가 먹는 것 같이 사라질 것이나 하나님의 구원과 공의는 영원히 온 세상에 미칠 것이라는 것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관계를 얘기해 주시고 구원할 것을 확신을 시켜주셨어요. 그랬는데 <laughs> 이스라엘의 답이 너무 웃겨요. 뭐라는지 아세요? 한번 구절 볼게요. 여호와의 팔이여 깨소서 깨소서 능력을 베푸소서. 옛날 예시대에 깨신 것 같이 하소서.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며. 하나님한테 잠 좀 깨시라는 건 거예요. 마치 그들은 하나님 주무셔가지고 자기들을 도우지 않는 거, 잊어버리신 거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건 거죠. 그래서 옛날에 라합, 이집트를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그 라합을 깨신 것 같이, 그 출애굽의 기적을 하신 것 같이 그 전능하신 팔로 우리를 제발 좀 구원해 달라고, 이제 일어나서 좀 그만 주무시고 일어나서 우리를 구원해 달라고 하는 겁니다. 자, 바다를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어 구속받은 자들을 건너게 하신 이가 어찌 주가 아니시니까. 여호와께 구속받은 자들이 돌아와 노래하며 시온으로 돌아오니 영원한 기쁨이 그들의 머리 위에 있고 슬픔과 탄식이 달아나리이다. 네, 그들도 아는 거죠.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면 영원한 기쁨과 영원한 즐거움이 있고 슬픔과 탄식이 사라질 것은 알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그 출애굽의 역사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세요, 이러는 겁니다. 사실 이 말에는 하나님이 그때 그 출애굽을 시키신 그 하나님 맞죠? 막 이런 의심의 말, 믿지 않는 말, 그런 것들이 사실 있는 거고, 하나님에 대해서 아직 생각을 제대로 못하는 거죠. 하나님이 주무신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그 전능하시고 항상 깨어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부정하는 건 거잖아요. 자, 거기에 대한 답이 하나님은 그래, 그 니네 조상의 역사하신 그 하나님이 나다, 이 얘기를 하시면서 나는 졸지 않았어. 나는 항상 너희랑 함께 있었어. 그 얘기를 합니다. 자, 12절 볼게요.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니라. 너는 어떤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들을 두려워하느냐. 네, 니네를 위로할 사람은 나고 니네가 질문한 그 사람도 난데 왜 니네는 전능한 나를 믿지 않고 죽을 사람, 사람은 누구나 죽잖아요. 왜 그 죽을 사람, 또 그 풀같이 된 그 아들들을 두려워하냐, 세상을 두려워하냐, 바벨론을 두려워하냐, 이 얘기죠. 자, 13절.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너를 멸하려고 준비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를 어찌하여 항상 종일 두려워하며 학대자의 분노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은 하늘을 펴시고 땅에 기초를 놓으신 분이잖아요. 근데 왜 니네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잊고 지금 너를 조금 괴롭히는 그 눈앞에 그 사람들을 계속 묵상하면서 난 괴롭힘을 당해, 괴롭힘을 당해 이러면서 앞만 보고 있냐, 그 얘기인 거죠. 그 너머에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자라게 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오게 하는 그 하나님의 큰 비전, 하나님의 큰 사랑을 왜 모르냐는 건 거예요. 14절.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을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그들이 계속 아, 우리는 못 돌아갈 거야 그 얘기 하잖아요. 근데 니네 분명히 돌아갈 거다. 곧 돌아갈 거다. 그리고 니네 거기서 죽지 않을 거야. 걱정하지 마. 이 얘기죠. 15절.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바다를 휘지어 그 물결을 뒤흔들게 하는 자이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니라. 아멘. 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나의 하나님이세요. 그 하나님은 만군의 여호와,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승리의 하나님이세요. 자, 16절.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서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입에 두셨대요. 그리고 하나님의 손그늘로 우리를 항상 이렇게 덮어서 보호하시고 계시대요. 그렇게 하시는 이유가 너는 내 백성이라, 너는 내 자녀라, 너는 내 딸이라, 너는 내 아들이라, 이렇게 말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한테 있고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느끼면 아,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렇게 깨달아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우리를 계속 한 번도 졸지 않고 지키고 계신다는 거죠. 자, 17절.
여호와의 손에서 그의 분노의 잔을 마신 예루살렘이여 깰지어다 깰지어다 일어설지어다. 내가 이미 비틀걸음치게 하는 큰 잔을 마셔 다 비었도다. 네, 하나님이 너무 <laughs> 재밌으세요. 유머 감각 짱이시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한테 하나님 좀 일어나세요. 이제 우리 좀 도와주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졸고 있는 건 나 아니고 너거든? 이 얘기신 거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분명히 분노의 잔을 주셨어요. 그런데 지금 시점은 그걸 다 마셔서 비웠다는 거죠. 그 분노의 잔 때문에 막 그 충격으로 취해서 이제 비틀거리지만 지금은 이제 다 비었기 때문에 일어설 때인 거라는 거예요. 거기서 깨어날 때라는 건 거죠. 정신 차리고 허리를 동이고 나아갈 때라는 건 거죠. 18절 내가 낳은 모든 아들 중에 너를 인도할 자가 없고 내가 양육한 모든 아들 중에 그 손으로 너를 이끌 자도 없도다. 이스라엘의 상태가 스스로 일어날 수도 없을 뿐더러 그들을 부축해줄 자녀도 없다는 건 거예요. 마치 자녀를 잃은 과부처럼 정말 절망적인 상태라는 거죠. 19절 이 두 가지 일이 네게 닥쳤으니 누가 너를 위하여 슬퍼하랴. 곧 황폐와 멸망이요 기근과 칼이라. 누가 너를 위로하랴. 네, 황폐와 멸망, 기근과 칼이 그들에게 임했다는 거죠. 20절 내 아들들이 곤비하여 그물에 걸린 영양같이 온 거리 모퉁이에 누웠으니 그들에게 여호와의 분노와 내 하나님의 견책이 가득하도다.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이런 절망적인 상황이 왔지만 이제는 거기서 깨어날 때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미 죄가를 다 치렀고 진노의 잔도 다 마셨으니까 깨어나서 새 삶을 시작하라는 거죠. 21절 그러므로 너 곤고하여 포도주가 아니라도 취한 자여 이 말을 들으라. 내 주 여호와 그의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시는 내 하나님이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비틀걸음치게 하는 잔 곧 나의 분노의 큰 잔을 네 손에서 거두어서 네가 다시는 마시지 못하게 하고 그 잔을 너를 괴롭게 하던 자들의 손에 두리라. 그들은 일찍이 내게 이르기를 엎드리라 우리가 넘어가리라 하던 자들이라. 너를 넘어가려는 그들에게 내가 네 허리를 땅과 같게 길거리와 같게 하였느니라 하시니라. 곤고에서 취한 백성들에게 이제 들으라고 하시는 겁니다. 다시는 그들에게 진노의 잔이 주어지지 않을 것이고 대신 그들을 너무 필요 이상으로 과하게 대적했던, 괴롭혔던 그들의 대적에게 그 진노의 잔을 줄 것이라는 건 거죠.
결국 하나님의 백성은 구원하시고 그들의 대적은 심판하실 것이라는 이 결론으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초지일관 동일하십니다. 나는 너를 죽기까지 사랑한다예요. 그런데 우리 입장도 초지일관입니다. 항상 의심하고 흔들리고 <laughs> 두려워합니다. 그런 우리를 아시고 하나님은 아침마다 우리를 깨우시고 말씀을 마음에 새겨주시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다시 깨닫습니다. 말씀은 그 영원하신 것들, 또 그 사랑의 증거입니다. 역사는 그 말씀이 진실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보고서입니다. 오늘도 나의 연약함 대신 전능하고 영원하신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시키고 고고싱입니다. 여러분, 이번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두려움을 퍼내고 하나님으로 채우세요.